안녕하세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대표 정경민입니다. 이천십팔 년도 코리아오픈 테니스 대회가 현재 진행 중인데요. 여기 이제 테니스 관람을 하러 가시는 분들이 준비할 준비물에 대해서 잠깐 알려드리겠습니다. 뭐 잠깐 뭐 점심시간에 짬내서 잠깐 뭐 한두 시간 잠깐 같으면 사실은 큰 준비물 같은 거가 필요 없을 수도 있는데요. 조금 더 서너 시간이나 뭐 하루 종일 선수들 쫓아다니면서 좋은 경기를 다 보시겠다 하시면은 준비물 같은 게 좀 있으면 좋습니다. 우선은 이제 어 첫 번째가 아, 옷인데요. 예, 요게 이제 긴 시간 볼 것 같은 경우는 낮에는 뭐 반팔이나 반바지 입어도 되는데 오후 시간이 되면은 요즘 일교차가 크기 때문에 기온이 확 떨어집니다. 그래서 어, 얇은 바지라도 어, 바지라든가 그다음 바람막이 긴 점퍼 같은 경우, 그 다음에 어, 목토시나 아니면 머플러 같은 거 이런 거 작은 그 스포츠 목도리 이런 거 얇은 거 이런 거 정도 하나 하고 가셔가야지 어, 해 떨어지는 시간부터 기온 떨어지는데 어, 이 체온 보호가 돼요. 가만히 앉아서 경기만 보는데 이게 춥습니다. 예, 뭐 따뜻한 음료나 이런 거 가져가시면 좋은데 그게 굳이 없는 상황에서는 얇은 점퍼나 긴 바지 정도는 기본이니까 하나 챙겨 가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 반면에 또 어, 낮에는 또 굉장히 햇빛이 강렬해요. 어제 오늘 지금 날씨가 별로 안 좋아서 이러는데 이게 구월 달에도 아직도 햇빛이 낮 시간에 강렬하고 삼십 도 가까이 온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덥습니다. 잘못하면 또 가을 햇빛에도 타는 수가 있으니까 모자, 선글라스, 뭐 긴 옷이나 뭐 토시 같은 거 있으면 챙겨, 챙겨 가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방을 조금 하나 들고 가시면 좋을 거예요. 이제 뭐, 어, 좀 이따 나오는 그 준비물 챙기는 부분도 있고요. 가서 용품이나 뭐 사면은 이게 갑자기 또 이제 이거를 토트백이나 비닐백 주는데 가방, 저 종이 가방 이런 거 주는데 그런 거 들고 다니면 불편합니다. 그래서 테니스 라켓 가방 큰 거 다 비우고 그냥 빈백, 빈백이나 토트백 같은 거 하나 들고 다니시면은 용품 같은 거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싸게 파는 것도 있으니까 필요한 거 이, 이때 가셔가지고 구매하시면 가방이 있는 게 필수입니다. 그거 비닐봉지에 덜렁덜렁 들고 다니는 것도 보기 안 좋으니까요. 보기 안 좋을 건 없는데 여러분들이 불편하니까, 예, 필요하신 분들은 가방 가져가시고, 어, 간식이나 음료 같은 것도 좀 가져가시면 좋아요. 예, 이게 이제 그 거기 이제 롯데리아 들어와 있고 뭐 엔젤리너스 있고 한데 사실은 조금 많이 비쌉니다. 그 사람들 이제 부스 비용 내고 들어오기 때문에 굉장히 비, 비싸게 받더라고요. 아, 생수 오백 밀리리터 하나에 천오백 원 적어놨더라고요. 예, 좀 길 건너 건너가면은 편의점도 있는데 귀찮으니까 이제 그거 사 먹시는 분도 있는데 이게 이제 뭐 인원이 많고 이러면 그것도 비용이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빵이나 음료 같은 거 준비해 가시면 좋겠고요. 예, 이런 부분 챙기시고, 어, 그래서 이 올해 경기를 보시고 싶으시다면 이런 간단한 부분들 준비하셔서 가시는 게 여러분들이 경제적이나 시간적으로도 경기 많이 챙겨 보시면서 하실 수 있는 간단한 팁이나 노하우니까 이런 걸 참고하셔가지고 관람하신다 그러면 준비하셔서 가셔서, 어, 재밌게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테니스 서브가 발전하는 서브 비밀 노하우 무료 소책자를 받고 싶으신 분은 영상 아래의 상세 설명에 있는 무료 소책자 받기를 클릭해 주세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의 다른 영상은 좌측과 우측의 영상을 클릭해서 바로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오른쪽 아래의 구독 버튼과 영상 아래에 있는 좋아요, 엄지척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격려와 응원의 좋은 댓글을 많이 남겨주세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